현역 때 만기 형님하고 만났을 때 누가 이길까?
어, 어.
저는 제가 이긴다고 했습니다.
니하고 내하고 현역에 만났을 때
어찌 생각하십니까?
니가 졌다.
<laughs> 내가 졌다고요?
어.
왜요? 왜?
이태현이한테 하고 한번 물어봐.
예. 왜요?
은퇴하고 인제대 교수로 있을 때 태현이가 현역 때 선수를 훈련을 왔었거든.
예, 예. 예.
내한테 이겼는가 졌는가 물어봐.
아, 태인이 졌어요?
아, 물어보면 알잖아.
저하고는 안 했잖아요, 형님하고.
내가 졌으면 그 니도 똑같이 마찬가지.
예.
니나 저 김영현이나 김경수도 하도 까불어 사서 내가 한 손 가지고 했다.
예. 예. 거짓말 하지 마세요. 뭘 한 손으로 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형님? 그 형님은 저하고는 안 했잖아요. 그 뒤로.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
하나 마라. 니는 진다.
지금 옆에 김용대 한라장사가 있는데요.
어, 용대.
용대하고 형님하고 현역에서 붙였을 때 그러면 누가 있을 것 같아요?
한라급 때?
예.
한라급 때는 내가 용대랑 비슷했지 싶다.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오.
어, 한라급 때는
예.
용대랑 비슷하고 백두급은 크더라도 기술이 없어서 둔하잖아.
오.
용대는 힘이 있잖아.
용대가 역대 천하장사 중에 넘버 3를 꼽으라 했거든요.
응.
우리 금방 문제가 있었는데 이만기, 강호동, 백승일을 지금 찍더라고요.
어, 어, 어. 야, 니는 두디기 씨름이고.
뭐라고요?
두디기.
아, 주둥이 씨름이요?
개 두디기.